워리어 안돼. 많은 분들이 모르시는데 워리어 버프 먹었어요. 봐봐, 버프 먹었어. 봐봐, 다이아몬드 갑바보다 더 세잖아, 세다고 하잖아요. 응? 근데 얼마나 세진지는 말 안 해주네. 음, 그냥 세졌다라고밖에 말 안 해줬네. 캐릭터 점프가 이상한데 기분 탓 같냐고? 아닌데? 닌자가, 이게 닌자가 안 먹나? 뭐지? 와, 진짜 이상한데? 아, 뭐야 이거? 아, 이거 족버거 씨. 뭐야? 아, 거기 이천 원 고맙다. 음. 이 새끼가 미쳤냐? 야, 들어와봐. 내가 삼만 원 줬더라도 넌 내가 잡고 할 거야. 그렇지. 한 번 말하면 지켜. 어, 형이야, 형. 들어가. 어머, 씨발 뭐야? 오, 누구세요? 불청객 씨발. 아이, 불청객 누구야 씨. 나이스. 야, 잘했어. 야, 이블리나. 야, 이거를 트레이드 내줘 이 새끼. 야, 너 고맙다. 이 새끼 트레이드를 여기서. 야, 고마워. Thank you. 잠깐만, 오메 갑바요? 잠깐만. 아, 돌아와, 돌아와, 돌아와. 어, 돌아와. 어. 오메, 잠깐 신키트. 어, 들어와, 들어와, 어, 들어와. 어, 타겟 변경할게. 어, 어, 그래, 돌아와, 어, 들어와. 어, 어, 들어와, 들어와, 어, 들어와. 아니, 근데 이 대 일은 좀, 아, 이 대 일은 좀 아니지. <laughs> 아우, 저 야미, 아유, 씨, 내 천적 진짜. 아, 근데 개망했네. 아, 아, 지금 이 분 때인데. 아, 진짜 개망했다. 와, 지금 갑바를 못 입었는데? 아니, 워리어는 갑바가 세 명인데? 어, 제가 인생 망하겠다, 이러다가. <laughs> 워메야, 쟤는 못 잡는데. 잠깐만, 철갑은 좀. 철갑은 제가 좀 무리해요. 예. 그건 못 잡고 이 새끼는 잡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오메, 잠깐만. 잠깐만요, 잠깐만요. 철갑은, 철갑은 좀 반칙. 아니, 철갑은 반칙이지, 이 새끼야.
봉쇄죠?
워메, 워메, 야, 워, 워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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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 일이여?
봉쇄죠?
워메, 야, 연쇄살인 발생. 와, 뭐야, 니 뭐야, 니 누구야, 니 뭐야, 니 뭐야, 이거? 야, 뭐야, 저거? 야, 에이, 뭐야, 얘, 뭐야, 안 뒤져? 야, 쟤 뭐야, 새끼야, 뭐야, 저거? 어이, 뭐야, 쟤? 어이, 뭐야, 뭐, 아니, 뭐, 저기 스폰되냐? 아니, 개 놀랬네, 워메. 여러분들, 워리어는 말이죠, 저니까는 쓰는 겁니다. 뭔 말인지 아시겠죠? 나니까 쓰는 거야, 어? 제가 배드워즈 대표, 에? 그냥 쓰레기 키트 그냥, 어? 전문가야, 어. 여기서 꼽사리를 딱 껴주고, 꼽사리, 꼽사리, 꼽사리. 꼽사리! 제발, 같이! <laughs> 꼽사리 존나 맛있다, 그냥! 우후! 들어가, 들어가! 워메! 아마 상자에 에메랄드 없었어요? 워메, 저 이건 변수인데? 어, 잠깐만, 잠깐만요. 잠깐만요. 금방 한 개 구해올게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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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아, 금방 한 개 구해오겠습니다. 잠깐만요.
자, 자, 야, 워리어 가방 맞췄지? 아까 워리어 가방 못 맞추다 새끼들 나와봐. 야, 어쨌든 맞췄잖아. 어쨌든 맞췄어. 야, 나와봐. <laughs> 어쨌든 맞췄죠. 음. 한번 억까해봐. 억까해봐 한번. 나 일단 나 일단 맞췄어. 음. 어, 타가 맞지? 다갑이다. 다갑형! 내가 너보다 세대. 배도즈가 너보다 세다는데? 어. 배도즈가 너보다 세대. 일로 와봐, 일로 와봐. 배도즈가 너보다 세대. 일로 와봐봐. 일로 와, 일로 와. 어디가, 어디가? 아, 형! 배도즈가 형보다 세다는데? 어. 컷! 후! 확실히, 오메, 씨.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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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야! 야민이 왜 쓰노? 이렇게 사면 되는데. <laughs> 야, 들어가, 이 새끼야. 어? 왜, 뭐시여? 어? 아, 이걸 킬다! 야, 개새! 그렇지! 아, 야민이, 씨발, 왜 이렇게 많아! 아, 야민이, 씨야, 진짜 제발 자제해줘야 돼! 아, 방금 진짜 리얼 킬각, 어, 이거, 그치, 이건 죽어야지. 어. 이건, 아니, 저것도 살아봐야 돼, 그냥! 아니, 뭐, 야민이, 씨! 아, 어떻게 살았어? 아, 저거 바, 완벽한 킬각 일단, 일단 잡아주고. 그렇지, 저건 죽어야지. 그냥 저건 진짜로 죽어야 돼. 저거 안 죽었으면 나 진짜 울 뻔했어. 어. 일로와, 어, 형이야, 형. 어, 일로와, 어, 형이야, 어, 형이야, 어. 어, 형이야, 들어가, 어, 형이야, 형. 오케이, 빼, 빼, 바로 빼, 오케이, 바로 빼. 그렇지! 좋았어! 오메, 잠깐만. 아이, 저, 아, 잠깐, 진짜, 제발. 진짜 제발 한 번만, 한 번만 살려줘! 한 번만 살려줘, 제발 한 번만! 제발, 제발, 제발! 어! 오케이, 됐어! 오케이, 죽어도 여한이 없다, 씨! 컷! 그렇지! 아, 이거, 이게 컷 안 나간다고요? 야, 우리 팀 도움! 나 도움! 야, 이 새끼야 다 나갔어! 뭐야, 이거! 어, 뭐야, 이 새끼들 다 나갔는데? 뭐야, 이거? 오, 뭐야, 어떻게 잡았지? 뭐야, 뭐야, 뭐야? 너 어떻게 잡았어? 아니, 여러분들, 워리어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어, 워리어. 그러니까, <laughs> 나 나쁘지 않, 나쁘지만 않아요. 예, 좋다고는 말 못하겠는데, 나쁘진 않아. 어, 얘는 착하잖아요. 예. <laughs> 진짜. <laughs> 뭐지? 아, 야민이 형. 이제 형 족밥이잖아. 아, 형. 아, 제발 형 족밥이잖아. 왜 뭐셔? 돌로 불째 보이네? 어, 컷. 아, 형, 제발. 족밥 행동 그만해줘. 어? 어차피 형 약하잖아. 아, 네, 진짜 버프는 맞다. 예. 여러분들, 우리 워리어 억까지 마세요. 어, 진짜, 진짜 좋은 거였어. 음, 나쁘지 않네. 음. 근데 의심 다 나간 거는 좀 씹새끼들이긴 합니다. 지금 좀 일단 잘라놔야 될 것 같은데. 좀 템 좀 좋은 애들을 일단 좀 잘라놔야 될 것 같긴 하거든요. 어. 일단 너 먼저. One, two, three? 자, 야민이 형! 일로 와봐, 일로 와봐! 형 족밥이잖아, 이제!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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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와! 뭐가 이렇게 세! 형 미안해, 형 미안해, 형 미안해!
형 미안, 형 미안, 미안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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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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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해. 어우, 샀다, 씨. 어, 좆될 뻔했네. 어, 아, 형 미안해, 형 미안. 어, 안 되겠다. 이거 인체 바꿔, 인체 바꿔, 안 되겠다. 일단 약간 좀 주워 먹어야 될 것 같긴 해. 어. 일단 최대한 오메, 잠깐, 화살이 없네. 잠깐만, 잠깐만요. 저 화살 없어요. 잠깐만요. 기다려, 기다려, 잠깐만 기다려줘. 잠깐만, 나 화살이 없네. <laughs> 오케이, 충전했다, 충전했다. 화살 충전했다. 일로 와봐봐. 나 이제 화살 충전했어. 일로 와봐봐. 이제 그냥 다 죽여줄게. 음. 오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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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메. 와! 와, 제발, 제발! 와! 씨발. 아, 근데 워리어가 맞춰도 왜 이렇게 불안불안하냐? 음. 아, 근데 전판에 보여준 게 있어서 아직은 몰라. 어. 자, 보자, 보자. 음. 뭐야, 근데 게임 왜 끝나있냐? 야, 씨, 뭐냐, 이거? 진짜 침대 부수는 놈들 이해해서 안 되는 거야. 음. 슛. 어우, 불 좋습니다. 음. 에더트리 조패 때는 불만한 게 없어. 어. 불이 그냥 베스트야. 음. 나무 태울 때는 무조건 불. 오메, 잠깐만, 저거 못 죽이는데. 죄송합니다. 갈게, 알았어. 알았어, 갈게, 알았어, 갈게, 알았어, 갈게. 간다, 알았어, 간다, 알았어, 간다, 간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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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나, help, help, help. 오, 씨. 야, 엘더 진짜 존나 무섭다, 그냥. 오메, 엘더랑 엘더랑 지금 술래잡기 하고 있는데 저거 맞냐, 저거? 일로 와봐봐. 그래서 내가 꼽사리를 딱 껴주는 거거든. 어. 꼽사리 그냥 바로 껴줘. 음. 어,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오메, 뭐야, 뭔 렉? 야, 뭔 렉이냐? 진짜 뭐야, 렉이 좀 있는데? 뭐지? 프레임 드랍 이렇게 심해? 워메, 워메, 워메! 야, 잠깐만, 야, 이거, 야, 오, 야! 빡빡이면 미안해, 와! 빡빡이면 씨발, 와! 잠깐만! 뭐야, 게임 끝났는데? <laughs> 뭐야? 어, 뭐, 이거 버스 받았네?